자, 이번 시간부터 어, 자료조직 핵심 정리입니다. 그래서 전체 분류하고 목록을 합해서 어, 하나의 요약으로 들어갔고, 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부터 어, 바로 직전 연도까지 어, 기출에 해당하는 내용들 묶어가지고 각 단원별로 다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 있는 이 기출만 풀어도 아, 이 단원에서는 어떻게 문제가 나왔다는 것을 정확하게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각 분야마다 다 있거든요. 어, 국중도 있고 지방직도 있고, 뭐 예전에는 어, 서울시 따로 쳤었잖아. 그래서 그런 것들이 다 모여 있기 때문에 한번 나왔던 것들이 다시 또 영역이 어, 중복되는 경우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공부하기는 상당히 좀 편하다는 거죠. 이거 갖고 보면. 자, 그 다음에 우리 핵심 하다 보면은 이해가 안 되는 게 또 나올 수 있거든요. 어, 그러면 다시 이론서를 찾으셔야 돼요. 가서 이론서를 한 번 더 확인하고, 어, 그 다음에 여기 와서 이제 정리하는 차원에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모든, 어, 공부는 요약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론이 어느 정도 돼 있으면은 요약을 봤을 때 이해가 빠릅니다. 어, 빨리 되는 것은 내가 그만큼 공부가 돼 있다는 거고, 만약에 요약을 봤는데 생소하다 하면 그 단어는 문제가 생긴 겁니다. 그죠? 그래서 빨리, 어, 이론을 찾아서 한 일곱 번 정도 다시 한번 읽어보시고, 어, 이쪽으로 넘어오시는 게 좋겠다 하는 거. 자, 뭐 목사, 목차 분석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론이 다 했기 때문에, 어, 지금은 이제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서, 어, 일 단원부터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칠 페이지부터 시작해서 분류사 앞부분까지입니다. 십칠 페이지까지입니다. 자, 그런데 이 앞부분은 크게 비중이 높지가 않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진짜 엑기스만 요약해서 여러분들께 이제, 어, 제공을 해드리는 겁니다. 자, 처음에 분류의 기초 이론부터 보는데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하면은 항상 우리가 생각하는 게, 어, 내포와 외연이 중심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우리 포인트를 내포와 외연 이렇게 잡았습니다. 자, 내포가 시험에 나오면 항상 우리가 생각하는 게 속성 내지 성질이라는 키워드를 먼저 머릿속에 떠올려야 됩니다. 그래서 대상이 되는 공통적인 속성, 성질, 예, 이 부분이 바로 떠올라야 된다는 거예요, 머리에. 자, 그 다음에 조금 응용이 된다면 이 문장이 나올 겁니다. 징표의 전체다 하면은 마치 이렇게 어 뭔가 벌려놓은 듯한 느낌이 나오지만 실상 이걸 우리가 가만히 들여보면, 자, 생명력을 지니고 이성을 지닌다는 것은 어 대상이 되는 어 속성을 나열해 놓은 겁니다. 그지? 범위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다 속성에 해당하는 용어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장이 시험에 나오면 아, 이거는 외연이 아니고 내포다라고 떠올려야 되는데 이 부분 때문에 많이 틀립니다. 이렇게 하니까 마치 범위를 나열해 놓은 듯한 착각이 일어나거든. 자, 그 다음에 개념이 포함되는 대상들로부터 추출하여 얻어진, 여기 보세요. 속성이라고 얘기하잖아. 그래서 속성, 성질, 속성, 어, 징표의 전체, 어, 요런 내용들은 다 내포에 해당하는 거예요. 자, 그럼 이와 반대로 외연이 시험에 나오면 항상 우리가 범위가 무-, 어, 머릿속에 떠올라야 됩니다. 그래서 외연은 대상에 포함되는 범위 해서 개념이 적용될 수 있는 대상의 전체 범위 해서 이게 중요하죠. 어, 범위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포 외연의 관계는 항상 반비례한다. 어, 서로 반비례한다. 즉 내포가 증가를 하면 외연이 감소한다. 이걸 우리가 한정시킨다 해서 이건 특수화라고 얘기를 하고, 반대로 내포가 감소하고 외연이 증가하니까 너무 일반적이잖아. 이렇게 되면. 그지? 그래서 이걸 우리가 개괄, 일반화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내포 외연에 의한 개념의 정의 하면은 동물이란 이렇게 나오면 동물은 어, 종 개념입니다. 어, 그럼 이게 헷갈린다면 여러분 이걸 보세요. 동물이란 움직일 수 있는 생물이다 해서 동물보다 생물이 더 큰 개념 아니야. 그래서 위에 있는 개념이니까 유개념이 되고 동물은 종개념이 됩니다. 그래서 움직일 수 있다는 것은 일종의 종차를 얘기하는 거다라고 해서 여기 있죠. 특정 유개념에 포섭되는 여러 종개념 간의 독특한 속성, 요걸 우리가 종차라고 하고, 종차는 일종의 분류 원리에 해당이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 키워드를 잘 한번 어, 봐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내편, 내포라고 하는 것은 성질이니까 개념의 깊이에 해당한다면 외연은 개념의 넓이다 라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어, 이 단원에서 그죠? 가장 핵심되는 포인트 일 번에 해당하는 겁니다. 내포와 외연, 요걸 정확하게 우리가 파악을 하고 있어야 되고, 자, 두 번째는 개념의 종류가 나올 거야 라고 내가 옛날에도 어, 작년까지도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이 내용을 우리가 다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용어를 바꿀 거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용어를 똑같은 용어를 사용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면 어떤 용어냐? 보세요. 동면 하니까 등각삼각형, 그 다음에 등변삼각형 해서 외연이 같다는 거예요. 말 그대로, 그죠? 그래서 같을 동 외연, 외연이 같다. 이렇게도 나올 수 있지만 등과 등치도 어, 같은 용어들입니다. 어, 이런 것들 파악해 두시고, 자, 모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모순 하니까 삼자 개입이 불가능하더라. 이 정도는 알아두셔야 되겠죠. 어, 그 다음 반대는 삼자 개입이 가능하더라. 어, 이 두 가지 이건 뭐 가장 그지 개념이 중요해서 예전에 시험에 많이 나왔던 겁니다. 자, 그러면 모순 개념은 삼자 개입이 불가능하니까 유무, 생사, 참거짓 하고 끝납니다. 안에 뭔가를 중간에 삽입할 여지가 없어요. 근데 반대는 대중소, 상중하, 흑백, 가운데 회색, 그지? 뭔가 가운데 다 넣을 수 있는 내용들, 이걸 우리가 반대 개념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 이류 개념이 나오면 이걸 풀어서 해석하시면 돼요. 주류가 서로 다르다. 그래서 이류 개념이다. 이렇게 갑니다. 자, 상관은 내포상 공통성이 존재한다. 그래서 서로 의존성의 관계다 해서 의존하는, 서로 관련이 되는 것들이 의존한다. 이류는 주류가 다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사례에서 만약에 서로 안 맞는 애들이 나열돼 있으면, 나열돼 있으면 요거는 우리가 이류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시험 문제 사례에서 서로 안 맞는 종개념끼리 나열이 돼 있다 하면 요거는 이류 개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자, 하느님, 예수, 그다음 미술, 예술은 우리가 뭔가 연, 서로 연관이 돼 있잖아. 그래서 관련이 돼 있다면 상관 개념이 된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뭔가 이상하다 하면 이류예요. 어, 쉽게 생각해서. 자, 교착이라고 하면은 외연의 대상 일부가 중복되는 겁니다. 그래서 교수이면서 학자. 어, 그 다음에 선언이라고 하면은 동일 유개념에 속해서 외연이 서로 다른 것 해서 요게 가장 문제에서는 까다롭고 어렵습니다. 선언 개념이라고 하는 거. 그렇기 때문에 요걸 우리가 사람을 가지고 사례를 어, 잘 기억하셔야 돼요. 요 부분은. 그래서 사람이란 동일 유개념 아래 서로 다른 남자, 여자, 즉 외연이 서로 다르다는 거예요. 그죠? 예, 그래서 외연이 서로 다른 동의 계열의 두 개의 개념이다. 이렇게 해서 선언 개념이다 해서 요 부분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뭐 크게 어려운 게 없는데 선언 개념이 시험에 나오면 사람, 남자, 여자 요것만 기억하셔도 한 문제 풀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동일은 내포와 외연이 같은 거예요. 어, 그래서 동일 개념은 서로 같다 해서 동의 개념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요런 것들을 잘 봐두셔야 돼요. 개념. 동일, 동의, 동연, 등과 등치. 어, 그래서 가치죠. 가치가 있습니다. 동연은 가치, 같이 갑니다. 그래서 이거는 아까 얘기했던 그 얘기고, 이거는 완전히 똑같죠. 안에 처, 척추, 등뼈 완전히 똑같은 겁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 단원에서는 여러분들이 뭐 구질구질한 걸 다 나는 싫다 하면은 이 두 개 포인트 일, 이만 잘 기억을 좀 해 두시고, 자, 그럼 여기에 관련된 문제를 보게 되면 조금 허탈감을 느낄 겁니다. 왜? 이천십팔 년부터 지금까지 몇 문제가 나왔냐면 총 두 문제가 나왔고, 그 다음에 거의 우리가 주력 시험 있죠. 자, 여기서 우리가 주력이라고 하는 것은 어, 지방직이 주력이죠. 어, 교육청 합해서. 그 다음에 사서교사가 주력이잖아. 두 개가 상반기 하반기 큰 축이거든. 어, 그래서 거기서 이제 파생돼서 나가는 것들이 이제 군무원이나 어, 국중이나 혹은 뭐 옛날에는 교육청이지만 지금 합해서 같이 가니까 지방직에서. 자, 그러면 이 두 문제를 한번 분석을 해봅시다. 자, 다음 분류 이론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못한 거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 당시는 교육청하고 지방직이 따로 시험을 쳤었거든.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교육청 문제가 좀 더 디테일합니다. 어, 지방직은 좀 약간 러프하고 같고, 어, 이 당시에. 자, 그래서 여기 보니까 아까 우리 봤던 것 중에, 자, 분류의 삼 요소 중에 가장 중요한 요소는 분류 원리라 그랬죠. 왜? 분류 원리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지니까. 어, 그래서 이거는 틀린 게 없어요. 그 다음에 자료 분류는 편목 이론상 주제 쪽에 속합니까? 기술에 속합니까? 자, 이렇게 문제가 나와, 나오면 우리가 주제적인 요소, 주제에 대한 검색을 어떻게 할 것이냐. 그게 모르겠다면, 그것도 모르겠다면 우리가 우리 열람용 목록 생각납니까? 어, 주제에 의한 목록이 뭐였죠? 주제명 목록이었죠. 어, 그 다음에 분류순 목록이었잖아. 기억나죠? 예, 그걸 여기에 대입하셔도 됩니다. 그러면은 자, 여기에 되면 주제에 의한 검색은 주제로 당연히 검색을 할 수도 있지만 그게 관련된 게 분류기호도 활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맞죠? 자, 그래서 도서관 목록을 작성하는 업무는 결국 보세요. 목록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죠. 어, 그래서 목록에서 기술 목록과 주제 목록법으로 나눈다면 주제는 주제 분석과 그 결과에 대한 분류기호 내지는 주제명 편목을 부여하는 작업이다. 그래서 아까 내가 얘기했던 열람용 목록에서 주제에 의한 목록을 생각하신다면 이게 정답인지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자료 분류는 편목 기록상 주제 목록보다 기술이다 하면은 반대로 생각해야 되겠죠. 어, 자료 분류는 뭐다?
주제 목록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서가 분류와 서지 분류가 있-, 있으면 서가 분류라고 하는 것은 서가에 직접 자료를 배가하는 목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복수의 주제는 허용을 안 됩니다. 그래서 복수 주제의 다면적 표현은 불가능할 수밖에 없죠. 자, 그 다음 이거 보세요. 내포는 개념의 깊이, 외연은 아까 내가 넓이라 그랬잖아. 어, 요렇게 갑니다. 자, 요렇게 딱 가니까 결국은 보세요. 분류에서 배운 내용과 목록에서 배운 내용들이 하나로 복합적으로 나오고 있어요. 어, 그래서 이 번이 바로 정답이고, 문제 수준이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국시형 문제라고 얘기를 합니다. 단순하게 묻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어, 여러 가지 상황을 알아야지 풀 수 있는 내용이다. 이렇게 갑니다. 자, 그 다음 이 번 가서 자료 분류와 관련된 용어에 대한 설명입니다. 가장 옳지 않은 겁니다. 자, 등치 나왔는데, 자, 개념의 내포 외연이 일치하는 것을 개념으로 동의 개념. 자, 동의 개념이라고도 하지만 이걸 우리가 무슨 개념이라고도 해? 동일 개념이라고도 한다. 맞죠? 어, 그래서 일 번이 바로 정답이고, 자, 유사한 서로의 용어들을 모른다면 이 문제를 풀 때는 상당히 어렵게 느껴집니다. 그지? 그래서 처음부터 내가 이 용어들이 나오면 기본서에다가 원갈로 해서 내가 다 넣어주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런 것들 때문입니다. 어. 자, 그 다음에 동위 개념은 어, 동일한 유개념 속에 포섭되는 하니까 유개념이 있으면 이렇게 내, 내려와서 같은 위치에 있는 걸, 요걸 우리가 동의 개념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자, 아까도 내가 얘기했지만 이건 꼭 나온다 그랬잖아, 시험에. 종차라고 하는 거는 대단히 중요합니다. 계속 시험에 이게 나옵니다. 여기에. 자, 같은 유개념에 속하는 종개념 구별해주는 본질적인 특성을 말한다. 맞죠? 자, 그 다음에 이걸 좀 더 어렵게 문제를 낸다면, 내가 만약에 출제를 했다면 난 여기에 분류원리라는 용어를 넣었을 겁니다. 문구를. 어, 그게 더 자연스럽죠, 문제 만들기가. 자, taxonomy는 조직들을 서로 다른 종류로 분리하기 위한 이론과 방법의 개발을 의미하고 분류에 의한 일종의 하나의 이론이다 라고 했었잖아요. 카테고리 방식. 어, 그래서 여기서는 일 번이 바로 정답이다 하는 거. 보세요. 문제 어때요? 섞이죠? 어, 하나의 하나의 단순한 문제를 내지 않는다는 겁니다. 항상 섞인다. 문제 자체가. 그지?